네, 여기 이제 인천역에 와 있습니다. 인천역. 여기가 차이나타운 입구고요. 네, 주요 관광지가 차이나타운 거리, 송화동 동화마을, 짜장면 박물관, 삼국지 벽화거리, 자유공원, 제물포구락. 네, 맥아더 장군 동상 표시도 있네요. 네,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뭐 송화동 동화마을까지 갈까, 아니면 그냥 돌아올까. <clears throat> 동인천역까지 걸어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음, 모처럼 인천 차이나타운 인천역까지 왔으니까, 에, 경인선 종점부터 걸어보는, 아, 타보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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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점부터 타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다시 인천역으로 돌아올 생각입니다. 음, 한국철도 탄생역이라. 우리나라 최초의 철도는 천팔백구십칠 년 삼월 이십이일 인천에서 착공하여 천팔백구십구 년 구월 십팔일 노량진 인천역 간 삼십삼 점 팔 킬로미터 개통된 경인철도이다. 도로로 열두 시간 걸리던 서울과 인천 간을 한 시간 삼십 분으로 줄이면서 서울과 인천이 일일 생활권으로 변하는 계기가 되었다. 최초의 기관차 모갈 일 호. 모갈 일 호는 철도 개통 시 사용된 첫 열차를 견인한 증기기관차로 미국 브룩스 회사에서 총 네 대가 제작된 후 반제품으로 운송하여 천팔백구십구 년 인천에서 조립되었다. 예, 재밌군요. 음. 예, 열두 시간 걸렸던 거리가 한 시간 반으로 좁혀졌다. 예. 비유하자면 거의 뭐 서울 부산 간이, 예, 과거에, 예, 완행으로, 어, 다니던 것이 고속철이, 예, 된 거랑 비슷하네요. 예. 멋은 있는데, 예, 저희 중화가 중, 어, 쫑화지에, 예, 멋은 있는데, 음, 글쎄요. <laughs> 세계 어느 나라에 가나 좀 비슷한 면이 좀 있어서, 예, 좀 그렇긴 합니다. <laughs> 음. 그러니까 이렇게 얼핏 봐도 중국집이 많이 있고요. 조금 오르막길입니다. 예, 동보성 한번 가는 데까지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flour based food가 분식을 flour based food라고 표현했네요. 분식. 에. 동충하초. 짜장면, 짜장면 위에다가 동충하초를 뿌리나? 네. 아, 여기가 이제 페루, 페루, 음, 차이나타운 거리. 네. 네. 어, 필요하면 뭐 나중에 또 와도 되니까, 뭘, 그게 아주 먼 데는 아니니까요. 음. 제 생각에는 차이나타운 거리로 해서 저쪽으로 해서 어쨌든 뭐 여기까지 왔으니까요. 맥아더 장군 동상까지 갔다가, 에, 차이나타운 거리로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예, 여기 옛날에 조계지가 있었던 모양이에요. 조계지가. 예. 그렇게 뭐 썩 우리 역사에서 많이 알려져 있진 않지만 조계지가 있었던 모양입니다. 예. 경성의상실. 아이고, 이거, 이거 얼마나 맛있는지 사람들이 막 앉아서 줄 서서 기다리고 있네.
올라가서 천천히 올라가요. 조심해요. 아니, 여기 계단, 계단 조심해요.
탕후루. 이건 또 뭐냐? 탕후루. 중화. 중. 여기 뭐 처음 온 건 아니고요. 예, 옛날에 다 와보긴 했죠.
여기는 아예 외부 음식 환영이라고 써놨네요. 여기 또 뭐냐? 북성동 행정복지센터. 네, 동사무소네, 동사무소. 월미 바다열차도 한번 타보고 싶은데 지금 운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망할 놈의 바이러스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아요. 의상실, 흑백사진관. 예, 지금 공화춘이라는 건물이 보이는데요. 공화춘. 그 뒤에는 청관. 예. 저기 공화춘이 이제 한국식 짜장면의 뭐 발상이다, 뭐. 예. 제가 뭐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 음, 청관. 예. 그래도 뭐 그럭저럭 사람들이 꽤 있네요. 예. 아, 탕후루가 저거구나. 저거를 탕후루라고 하는구나. 아이고, 사람들이 막 식사하려고 막 기다리고 있네. <laughs> 대단하다. 네. 료자호. 치비코야끼?
아, 뭐 아버님.
꼬바로 병장 육슬. 네.
너무 다르긴 한데.
유치권 행사 중. 네. 아, 저기 있는 저 건물이 짜장면 박물관인가 보군요. 예. 삼국지 벽화거리, 자유공원이 백팔십 미터.
그래, 얼음이 바다를 이렇게 저거 타자는 거 같아.
예. 이게 뭐 화면에 제대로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예, 삼국지 거리. 예. 아, 여기가 한국 인천 화교 소학유치원이네요. 화교학교네요, 화교학교. 헤이루체?
어... 조미 수호 통상 조약 체결지. 여기 오니까 참 저는 오랜만에 여기 와보는데요. 여기 차이나타운 맥아더 동상 뭐 이런 것에 대한 추억보다는 옛날에 여기 왔을 때의 그때 그 당시의 저의 개인적인 과거, 그런 게 더 <laughs> 추억과 기억이 납니다.
옛날 인지니어한테도 뭐 이번에 주신 뭐 우리 그냥 생각났잖아. 이미지 대박 놓고 저 전공은 제대로 다 가져가고.
아마도 제가 이제 그만큼 나이를 먹었다 뭐 이런 의미가 아닌가 아, 싶은데요. 아, 뭐 또 그 또한 또 어쩔 수 없는 거죠. 세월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지, 그걸 뭐 너무 이렇게 뭐 아쉽다든지.